오케이. 자, 이고도 이거리 이무장 타이거샤크였네요. 잘 가라 친구야. 네, 받아들여. 그렇지. 받아들이시게. 나한테 쏜 건가? 그럼 이렇게 한번 들어보자. 잘하면 피할겠다. 오, 운 좋았다. 피했다. 또 오나? 아씨. 이건 뭐 또 피해보자. 오케이, 피했다. 피하고 너는 죽고. 그렇지! <laughs> 뭐지? 아, 빠지는 게 탑재방에서 1대1 상황이 있겠냐고요. 그럴 일이 없죠.
그쵸.
근데 1대1 되려면 이제 최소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기 쉽지 않죠.
네.
<laughs> 아, 네. 뭐 얘는 보면은 레이더가 살짝 맹구 SMT 같은 느낌 나는데 또 아니네. 희한하네. 이건 또 자체적인 그런 것 같고. 마1까지는 진짜 빠르게 도착하는데 그 다음부터 가속이 안 돼. 근데 사람들이 빨리 도망가니까 끝까지 안 쫓아가거든요. 몰라서 쫓아가면 잡는데.
어? 느낌님 기체 보임?
SMT 나오기 전까지는 또 레이더도 좋았거든요. 이제는 좋다고 하기 그렇죠. SMT 레이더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SMT는 헤드온 하면은 끝까지 100km까지 보는데 얘는 한 80km, 70km 정도. 전장 장비는 보면 딱 SMT하고 갱맹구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.
왼쪽으로 두 대 옵니다.
왼쪽으로요?
네네. 제 기준 정면 40km. 적어도 돼.
우리 내 기준으로는 오른쪽인데 여기 말고 또 있나?
예.
한 대 온다.
일단 피닉스 한 발, 아, 피닉스래.
미사일 쏜 건가?
스페 한 발 쏴.
아, 미사일이네. 뺄게요. 초반에 누가 그러더라고요. 늑구님 초반에 고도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초반에 고도 먹을 때는 수비적으로. 정말 대놓고 정면에서 있는 거 아니면 수비적으로. 일단 살고 보면 돼요. 살아놓고
일단 제 레이더 기준 미그 23이거든요.
RWR인 거죠. RWR 말하는 거죠.
네.
헷갈리게 말하지 마. RWR에 미그 23이 보인다 이 말인 거잖아.
네. 네. <laughs>
레이더에는 기체가 안 보이지 종류가.
그쵸, 그쵸, 그쵸.
미그 23 있네요. 오늘은 맞춰서 매칭 돌려도 안 잡히네요. 뭐야, 팀 킬 했던 주범이야. 잡았다 요놈. 잡았다 요놈. 최근 며칠 전이었나? 있었는데. 에? 이놈 새끼들 그냥 잡아가 불화를 까버릴까 진짜.
방송하고 있는데 와가지고. 그러니까 나는 일이잖아. 어떻게 보면은 밥벌이잖아, 밥벌이. 밥벌이를 해방 놓으면 안 되지. 너가 아버지들 일하는 데 가가지고 해방 놓으면 되겠냐고.
회장님 제 미그시크 있어요?
못된 짓을 하고 있어, 임시기들. 기본이 안 되는.
어? 뒤에 있는 미그시크 죽었나?
자, 강제라곤 준비해놓고요. 갑시다. 2, 3한테 쏘면 좀 아까운데. 좀 센 놈.
상대 일론남님인데?
나한테 쏜 건가? 아니. 나 이제 ER밖에 안 남았는데. 얘한테 쏘면 끝인데. 무장은 이게 다 썼습니다. 시간이 안 빠지면은 되겠다. 안 되네. <laughs> 나 빠져야 되겠다. 누가 쐈는지 모르겠는데 뭐 피할 방법이 없다. 그냥 달리는 수밖에 없어. 아, 정면에서 오네. 그래서
아니, 왜 우리 진영에서 저기 떠서 아는 건지 모르겠어. 아쉽다.
갑시다. 근데 조금 전에 스팸 맞거나 왜 산 건지 모르겠다. 산 게 좀 웃기네. 계속 날면은 잡히는데. 자, 상대방 F-16은 아는갑다. 계속 날고 있죠. 쫓아오죠. 그러면 이제 잡히죠. 점점 가까워지죠. 심지어 기체가 지금 데미지 먹어서 잘 못 날거든요. 이 정도면 사와 M 강인데.
만되지 않는다.
<laughs> 사와 M은 기만되지 않는다. 예.
근데 전장이라는 게 그 전장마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생각합니다. 오늘 이거 무예강탄 쓰면 안 되는데. 원래 무예강탄이가 탄이 바뀌었나?
거짓말같이
그러니까 원래 각 장기마다 자기가 유리한 전술 어떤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원래 그 국가, 그 무장을 운영하는 국가들은 거기에 맞게, 그 교리에 맞게 운영할 거 아니야. 근데 워썬더 전장이라는 건 어차피 뭐 한정된 조건을 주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주어진 조건에 유리한 장비가 있고 불리한 장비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거기서 불리하고 유리한 게 그 장비가 좋고 나쁨을 또 가리는 것도 아니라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다 각자 자기 나라의 그 뭐냐 형편에 맞게 무장을 운영하는 거니까. 전쟁은 장난이 아니잖아요. 뭐 더 멋있게 보이려고 다르게 운영하거나 그럴 이유가 하등 없잖아. 그래서 뭐 메르카바는 운영하는 그 뭐 전술 교리가 따로 있겠죠. 그게 안 맞아서 안 좋은 거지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? 코앞에 있는데 이거 맞나요? 이거 적군 코앞에 있는 거 맞나?
그러니까 너무 코앞에 있는데?
예, 죽여야죠 뭐.
배도 딱 잡으니까 20km?
이건 아군이 죽일 것 같은데 못 죽이면 내가 해야지. 그 옆에도 한 대 더 있었거든요. 빠지나?
8km?
미사일도 아닌데 이거. 그쵸, 적기 맞죠? 이런 수 27. 오케이. 죽었네. 왼쪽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. 잡았나 왼쪽에도. 애들이 대놓고 들어왔다가 그냥 대놓고 죽어주네. <laughs> 오른쪽으로는 돌지 마세요. 너무 들어가면은 적군 본진이 바로 오는 거니까 좀 조심하세요. 너무 대놓고 들어오더라. 야, 진짜 너무한다 애들. 적당히 해야지. <laughs> 막 그냥 공짜로 막 날먹 하려고 하네. 날먹. 응? 빠졌다가 아군들 들어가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가야지. 이놈 새끼들이. 응? 날먹 하려고. 아직 나한테는 어리7 ER이 두 발 남아있다.
전 다 썼어요.
벌써 잡았어요 뭐 하나.
아니요.
근데 두 발 다 썼어. 아깝지 않아. 여기 F-15 한 대가 좀 죽으러 오는데 숨쉬기 운동하고 있는데.
2, 3.
가라 ER.
가라! <laughs>
안돼. 추격해줘.
오케이. 아이, 자기 잡아버렸다. 이거 따라가면 안 될까? LI님이 잡아버려서.
아니, 제가 못 잡았어요. 저도 쐈는데. <laughs>
이거라도 잡아주면 안 될까? 못 따라갈 것 같긴 한데. 따라갈랑 말랑 한다. 따라갈랑 말랑.
따라가고 있는 거죠. 이 라인이 못 드시면 내가 그 다음은 내가 먹겠습니다.
전 근데 ER이 없어요.
전 아직 한 발 있습니다. 뒤쪽은 괜찮죠. 나쁘지 않네.
본공항으로 못 가게 퇴로 차단만이라도.
아, 기만이 안 된다, 레이더 미사일은. 근데 내가 쏘면 다 기만 되던데 뭐지?
기동을 잘하나 적군이. 왜 그러지? 오케이. 어우.
오.
<laughs> 탄도 컴퓨터대로 쐈더니 맞네. <laughs> 기총 안 좋다고 욕했는데 맨날. 무슨
노쿠네한테 미사일 날라가요. <laughs>
진짜요? 어디야? 아, 이거 <laughs> 공항이 여기였어.
공항 미사일.
<laughs> 오케이. 살았다. <laughs> 아, 나 이 공항인 줄도 몰랐어. 항구에서 탄약고 유폭으로 반갈죽난 전함요.
아프가니스탄 계속 걸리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하는데.
그런 전함들이 생각보다 많은데, 예? 항구에서 출항도 못하고 터진 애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많은데. 야마토 자매함인 무사시인가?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았었나? 에라이님 뭐라 하셨어요? 뭐라 하셨습니까?
맵 이거 이게 차라리 그 아프가니스탄 계속 걸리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.
아, 그렇긴 하죠. 이게 뭐 어차피 서로 이제 앞에 능선이 있으니까 그렇긴 하죠. 못 들었어요. 뭐라고요? 별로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저 유튜브 영상 올리니까 이제 영상 그 뭐냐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막 엉뚱한 소리 많이 하잖아요. 너무 TMI가 많은 거 아닌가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의견이 이제 뭐 한두 명 가지고는 제가 뭐 무시하는데 좀 많아지는 것 같다 싶으면 좀 조심하겠습니다. 전투하다 갔어. 그렇군요. 그 뭐 누가 그러면 저건가? 그 독일의 뭐 그건가? 뭐 항구에서 까진 애 있잖아. 독일 함선인가? 뭐 큰 거 있었잖아요, 독일에도. 어디서 얼핏 들었던 것 같은데.
텔피츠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?
티르피츠인가? 아, 티르피츠. 예, 티르피츠. 예.
걔가 항구 쪽 어디 있다가 그 영국한테 무지막지한 폭탄 한 대 두들겨 맞고는 그대로 기울어져서 침몰한 걸로 아는데.
아, 티르피츠. 저 비행은 보입니다. 저 멀리 비행은 보여요. 생각해보면 얘가 고도를 먹을 필요는 없는데. 저 고도 먹은 애 한번 견제해볼까? 기항지사 올라온 거? F4S도 있네요.
레이더 안 잡힌다. 뭐지? 아, 됐다. 미사일인데, 이건. 기체. 이건 기체지. 락이 풀리냐. 오케이. 자, 이고도 이거리 이무장 타이거샤크였네요. 잘 가라, 친구야. <laughs> 받아들여. 그렇지. 받아들이시게. 나한테 쏜 건가? 그럼 이렇게 한번 들어보자. 잘하면 피할겠다. 오, 운 좋았다. 피했다. 또 오나? 아씨. 이건 뭐, 또 피해보자. 오케이, 피했다. 피하고 너는 죽고. 그렇지! <laughs> 뭐지? 아, 얘 빠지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게 나았을라나? 한번 빠집시다. 아군 있는 쪽으로 유인합시다. 저 그리펜이라 무서워서 내 쪽으로 안 들어갔어요. 세 번 연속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. 야, 방금 저희 묘기 보셨어요. 역시 스페는 구데기구만. 예? 스페 2km 앞에 왔을 때 롤 치면서 싹 피하면서 어리치 AR 한방 먹어줬습니다. 어때요? 묘기 한번 나왔다. <laughs> 유튜브 각인가?
팀킬.
<laughs> 그 F14가, F15가 쐈으니까 스페였겠죠. 레이더 연동이니까 뭐 스페 M이었겠죠. F15가. F15가 쐈으니 스페였지 않을까. 미라주. 여기 F15가 좀 불안한데 여기 있던 놈. 오케이. 일로 일로 와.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? 예. 왜 이렇게 느리죠? 예. 너 느린 이유가 뭐야? 받아들여. 아! 그렇지. 어씨, 깜짝이야. 락 풀린 줄 알아.
누구의 뒤에 그리펜 붙었어요.
예, 그러네. 무섭다. 자, 그리펜한테 좋은 사선을 아군한테 내줍시다. 자, 죽어, 그리펜. 라라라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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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현재 상황 적 한 대 남았는데. 어디 있지? 남은 한 대.
지금 기분 같아서는 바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거야 어디? 오른쪽 위에 뭐 점이 뜨노? 뭐야? NPC. F-16 탔는데 날개를 부려먹다니. 기체 에너지 유지를 참 잘했나 보네요. 어디 있는 거예요? <laughs> 빨리 이거 지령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 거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답답하다. 이거 공항 아니야? 공항 어디야? 저기가 공항인데. 추락한 것 같은데 아닌가? 뭐 이거 불났는데 이거 저거 아니야? 일단 탄도 컴퓨터 on 해놨고요. 일단 레이더에는 안 보이는데. 이거 적기 아니야 이거? 이거 불나는 놈.
혹시 버그 아닌가요? 그 지금 탭 눌러 보니까 다 추락 상태로 떠 있긴 한데.
아, 그런가? 뭐 없는데? 아, 근데 이거 레이더 연동 미사일 4개라는 건 나쁘지 않은데. 원래는 이렇게 안 했는데. 근데 시대가 워낙에 이걸 레이더 연동 미사일을 쓰게 만드니까. 살아있는 애는 없는데 게임이 안 끝난. 언제 끝난다. 아, 언제 끝난다. 언제 끝나네요. 설마 이쯤에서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겠지. 이 미사일인데. 끝났죠? 오케이. 끝!